역사는 과거에 관한 기록만이 아니다. 역사는 늘 현재의 시점에서 쓰여지며 오늘의 기준에서 가치가 부여된다. 우리나라 최초의 근현대사 박물관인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의 김왕식 관장. 고난과 역경을 딛고 발전한 대한민국이 걸어온 길을 기록해 후세에 전승하고 우리 국민의 자긍심을 높이기 위해 설립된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의 김왕식 관장을 만나본다.
안녕하세요. 이재만의 성공스토리 만남 변호사 이재만입니다. 과거를 묻고 현재를 풀고 미래를 보는 것, 바로 진정한 역사박물관이 해야 할 역할일 것입니다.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김왕식 관장은 박물관을 과거 역사 자료와 유물을 전시하는 공간으로서만이 아닌 서로 다른 의견을 소통하는 공간, 성장과 그늘의 양면성을 가진 우리 사회의 갈등을 치유하는 공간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김왕식 관장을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이곳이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인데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요.
네.
특별히 무슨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예, 아시다시피 이 박물관 자리는 조선시대에는 육조거리로서 행정가의 거리였습니다.
네.
그리고 그 이후에는 1961년에 이 건물이 정부 종합청사로 지어졌습니다. 근데 당시에 쿠데타가 일어났기 때문에 그때부터 국가재건최고회의가 쓰여지고 그다음에 1963년부터는 경제기획원 그리고 재무부의 자리로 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가 바로 경제개발의 산실이라고 얘기하는 곳이 되겠죠.
아, 그렇군요.
그리고 그 이후에 1986년부터는 문화관광부가, 그리고 2012년부터는 우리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 쓰고 있는 역사적인 자리입니다.
아, 그렇군요.
보통 박물관 하면 그 오래된 뭐 2000년 전 뭐 구석기 시대부터 그런 여러 가지 유물들을 전시하는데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은 그 시기적으로 굉장히 근현대사만 정해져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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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예, 원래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은 1870년대 개항기로부터 오늘에 이르는 역사를 기록하는 박물관입니다.
아, 예. 예.
그렇지만 우리가 강조하는 것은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라고 하는 명칭에서 보듯이 1945년 이후의 역사를 주로 강조를 하고 있고, 그 가운데에서 우리 한국인들이 걸어온 모습들, 특히 국가건설, 경제발전, 그리고 민주화의 과정을 균형 있게 조명하려고 하는 박물관입니다.
예. 예. 아. 네. 네. 자료를 수집할 때 어떤 관점에서 자료를 수집했나요?
네.
뭐 정치학자이시기도 하지만.
네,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가 강조하는 것은 크게 세 가지 주제입니다.
네.
국가건설, 경제발전, 민주화.
아,
이것을 보여줄 수 있는 역사적으로 중요한 자료들을 모으는 것이고, 특히 중요한 것은 그러한 자료가 수집이 될 때 균형 잡힌 역사의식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자료를 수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소장품 어느 정도 되나요, 유물이?
네. 예, 지금 약 8만 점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예.
처음에 개관을 할 때 4만 점 정도를 수집을 해서 개관했는데 지금 약 8만 점이 있고, 그중에 4분의 1 정도는 우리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기증해 주신 것입니다.
네.
그런 면에서 이 박물관은 한편으로는 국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박물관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죠.
학계에서도 논란이 많은 한국 근현대사를 박물관에 담는 일은 쉽지 않았다. 그러기에 박물관은 학계에서 정립된 역사 서술을 기본으로 우리의 근현대사를 진솔하게 드러내고자 했다. 이곳에 오면 한국 근현대사의 빛과 그림자, 그 진면목을 만날 수 있다.
전시된 그 유물들 중에서 관람객들이 가장 흥미를 보이는 유물 어떤 것들이 있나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네.
우리의 그 공업화의 시발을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가 이 6.25 전쟁 당시에 미군이 남겨놓은 찝차를 개량을 해서 택시를 만들었습니다.
네. 네. 네, 예.
우리가 이름하여 시발 택시라고 얘기하는 것, 그런 부분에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기도 하고, 또 때에 따라서는 우리가 경제 발전을 하면서 나갔었던 그 중동의 사막, 그리고 베트남 전쟁에 관련된 것들, 이런 것에도 관심을 많이 갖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경제 발전의 성과로서 1970년대, 80년대에 나타나는 대중문화의 변화 과정, 그런 데에서 자신들이 젊었을 때 즐겼던 그러한 모습을 되새길 수 있는 그런 장소들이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그런 장소에 많이 머물게 되죠.
박물관의 전시장은 어떻게 꾸며져 있나요?
크게 보면 상설 전시실이 있고 다른 하나 특별 전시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상설 전시실은 크게 4개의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제1전시실은 1870년대로부터 1945년에 이르는 기간까지의 역사를 전시하는 공간이 되겠죠. 거기에는 개항 이후에 우리 스스로가 자주국가를 만들려고 하는 노력, 특히 1897년에 대한제국의 노력도 우리가 전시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일제치하에서 허덕이던 그 순간에 1919년 3.1운동 이후에 만들어진 대한민국 임시정부, 그의 노력, 그런 것들을 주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2전시실은 1945년부터 1960년까지의 역사를 기록을 하고 있죠. 주제는 대한민국의 기초 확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 수립 과정, 그리고 그 이후에 있었던 6.25 전쟁, 6.25 전쟁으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우리 국민들의 노력, 그리고 그것은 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노력들이 다 있겠죠. 그런 사회 변화 같은 것들도 보여주고, 그리고 제2공화국의 모습도 잠깐 보여주는 그러한 전시관입니다. 그리고 제3전시실은 1961년부터 1987년까지의 역사를 기록을 하고 있죠. 주제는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과 산업화라고 하는 주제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는 오늘날 경제 발전을 일으킨 대한민국의 어떻게 경제 발전을 이루었는가 하는 것들을 쭉 보여줍니다. 초기의 경제 발전 계획이라든가, 수출 주도 협의 정책이라든가, 아니면 중화공업화의 정책 같은 거를 보여주고, 그러한 그 산업화 경제 발전에 힘입어서 변화하게 되는 우리의 생활상의 모습, 그리고 우리 문화의 변화 모습도 보여주죠. 그리고 동시에 그 가운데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런 경제 발전하는 과정에서 싹튼 우리 시민의식을 반영하는 민주화 운동을 삼선 개헌 이후부터 서울의 봄에 이르는 기간까지 민주화 운동을 조명을 하고 있는 그런 전시관입니다. 그런 면에서 경제 발전과 민주화를 진솔하고 균형 잡게 이렇게 전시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마지막 제4전시실은 1987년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87년에 우리가 결국 선진국과 같은 높은 수준의 발전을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올림픽부터 시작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체육 강국으로서, 그리고 IT 강국으로서, 그리고 한류 문화 강국으로서 발돋움하는 우리의 모습을 전시를 하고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별 전시실이 있는데 지금은 크지 않습니다. 특별 전시실, 그 기획 전시실에서는 우리가 역사박물관이니까 역사적 계기를 기억해야 되는 그런 사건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건들을 중심으로 해서 특별 기획 전시를 하죠. 이를테면 지금은 우리가 교육 특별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1954년에 우리가 초등학교에 의무교육제를 도입을 했습니다. 그 의무교육제도를 도입한 지 60년이 되기 때문에 작년이, 그래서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교육특별전인데 특이하게도 시험, 테스트, 시험을 통해서 본 한국 현대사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그것뿐만 아니라 어린이들을 위해서 어린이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역사 보물창고라고 하는 그런 공간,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정치학자이신데 관장님이 되셨는데 그 관장님이 되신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
네네.
아니면 응모를 하신 건가요? 어떻게?
제가 아는 분들께서 이 역사박물관이 만들어지는데 한번 그것을 맡아보면 어떻겠느냐 해서 제가 지원을 했습니다.
네.
근데 지원을 하고 나서 보니까 제가 깜짝 놀랐어요. 우리 상설 전시실이 4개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랬는데 제가 지난 20여 년 동안 한국 정치론을 가리킬 때 크게 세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가리켰습니다.
네.
그게 뭐냐면 1945년부터 1960년까지는 저는 국가건설의 정치, 그리고 1961년부터 1987년까지는 권위주의적 경제발전의 정치, 그리고 87년 이후 오늘날까지의 정치는 민주화의 정치라고 하는 세 개의 카테고리를 가지고 가리켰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그 컨셉이 제2전시실은 이름이 대한민국의 기초확립이지만 저는 대한민국의 국가 건설의 정치라고 가리켰거든요.
음.
그렇게 세 가지 컨셉이 전부 다 같은 것이 제가 여기를 오게 된 주요한 요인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저도 와서 보고 굉장히 놀랬고요. 그리고 지난 20년 동안 가리킨 것이 그대로 여기 반영되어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즐겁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럼 박물관을 개관할 당시에 외국 박물관도 많이 참조를 하시고 그랬겠네요.
네네. 예, 준비 기간 동안에는 건립위원회가 있어서 제가 그때는 참가를 안 했습니다.
네.
근데 건립위원회에서 준비한 것을 보면은 외국 박물관을 많이 참조를 하지요.
네.
특히 우리 박물관과 비슷한 박물관이 독일 역사의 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독일 역사의 집은 1945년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의 독일의 역사를 조명을 하고 있죠. 통일된 이후에는 동독의 역사도 민주화의 역사, 민주화의 시각에서 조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박물관이 바로 그것을 전범으로 해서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겠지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은 특정 정치인의 업적을 기리기 위한 것도 아니며 경제성장의 성과는 미화하고 민주화의 노력은 폄하하는 것도 아니다. 좌절과 역경을 이겨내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현재를 만들어낸 우리 국민의 모습을 겸허하게 되돌아보려는 것이다.
박물관 하면 아무래도 과거 역사 자료나 유물을 전시하는 그런 역할도 중요한데 한편으로는 이제 교육이라든지 연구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박물관에서는 어떤 연구, 어떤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나요?
예, 우리 박물관이 하는 그 기능이 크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아,
첫째는 자료를 수집하는 거지요. 현대사와 관련된 자료들을 쭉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자료들을 수집해서 보관하고 잘 가공해서 국민들에게 제공하는 역할을 하지요. 그런 면에서 우리는 이 현대사 관련 아카이브 센터가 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1962년에 통화개혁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랬죠.
그 통화개혁 자료들을 우리가 다 수집을 해서 그것을 digitalize 해가지고 자료를 제공하고 동시에 거기에다가 해제 논문을 실어서 그것을 제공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일제시대로부터 지금까지 이르는 대중음악의 자료들을 우리가 다 모았습니다. 그런 것들을 자료들을 해서 전부 다 이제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하죠. 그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역사 연구를 합니다.
우리가 이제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 국민들이 균형 잡힌 역사 의식을 가지시기를 희망합니다. 그리고 그 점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을 할 때 학술 대회를 통해서 그리고 현대사 관련 콜로키움을 통해서 우리가 균형된 역사 의식을 가지려고 노력을 하고, 동시에 박물관에 전시되고 있는 여러 가지 유물들을 보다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박물관 교양 총서라는 것이 있고, 또 보다 폭넓고 깊게 연구하는 연구 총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지속적으로 발간함으로써 국민들의 그런 의식을 이제 갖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동시에 우리가 아시다시피 현대사는 역사적인 논쟁이 꽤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러한 논쟁의 장 또는 소통의 장으로서 만들기 위해서 우리 박물관에서 두 가지의 학술 잡지를 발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현대사 광장이라고 하는 한글로 된 그러한 학술 잡지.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어떤 특정한 이슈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른 의견들을 개진하는 그러한 잡지를 만들어내고 있고요. 다른 하나는 영문 잡지입니다. Journal of Contemporary Korean Studies 하는 그런 잡지를 하는데, 우리 아직까지 보면은 우리나라의 한국 현대사를 본격적으로 외국에 소개하는 저널이 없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창간하게 됐죠. 그래서 이것을 창간하기 위해서 세계 각국에 있는 한국 연구 전문가들을 우리 그 편집위원으로 다 모셨습니다.
네.
그래서 그 책이 나오는데 그 첫 번째 책이 다음 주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연구를 하지요.
아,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바로 교육이 되겠죠. 그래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을 합니다. 초등학교로부터 성인에 이르는 모든 각급 학교의 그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가 강조하는 것은 박물관 대학이라는 프로그램인데 이건 성인을 위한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그 학기마다 10주씩 이렇게 강의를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교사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있고 공무원을 위한 프로그램들도 있죠.
음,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이제 그 교육 프로그램에서 우리가 또 제공하는 것은 뭐냐면 요즘은 IT 시대이기 때문에 이 동영상의 관련이 굉장히 그 파워풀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현대사를 진솔하고 균형 잡게 설명하는 그것을 보여주는 자료 중심으로 보여주는 그런 동영상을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가 하는 일들이죠. 그 다음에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전시가 있고 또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이 공간을 우리 국민들이 자유롭게 그리고 마음대로 찾아올 수 있는 그런 문화 공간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 토요일, 일요일마다 문화 행사를 벌이고 있죠. 요즘은 혹한기고 혹서기를 빼고 나서 3월 중순 또 4월 초순부터 7월 달까지 이렇게 매주 이렇게 하는 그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역사적 계기를 맞이해서 그걸 기념하기 위한 문화 행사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지금 박물관이 이제 개관돼서 지금 몇 년째가 되고 있는데 그 성과는 어떻게 평가되고 있나요?
네. 네. 5가지 기능이 현대사 관련 자료를 수집하는 기능, 교육하는 기능, 그리고 연구하는 기능, 전시 기능, 그리고 문화 공간으로서의 기능은 기본적인 틀을 갖췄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
그 점에서는 우리 박물관에서 저와 함께 일을 해주신 여러 학예직 직원들 그리고 일반 공무원들 대단히 아주 열심히 노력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기반은 닦아갔다고 생각을 하고 그것을 보여주는 지표가 바로 1년에 100만 명이 넘는 관람객들이 다녀가신다 하는 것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고 또 다녀가신 분들을 자체 조사를 한 관람객 만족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족도가 대단히 높습니다.
아, 예.
그런 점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는 성과를 이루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 뭐를 좀 더 보완해야 할까요?
우리 박물관이 이제 처음에 만들어질 때 여기가 좋은 장소이긴 합니다만 어느 면에서 보면 장소가 좀 부족하지요.
네. 아,
그러기 때문에 두 가지가 좀 부족합니다.
아, 예.
하나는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유물들을
예.
보관할 수 있는 수장고가 부족하다는 점이죠. 또 하나는 역사적 계기를 기념하기 하고 기억하기 위한 특별 기획전시실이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작년에 우리 문화부 장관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해주시고 또 국회의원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기획전시실을 새롭게 만들 수 있는 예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그 기획전시실을 약 300평 규모를 만들어서 올해 말이 되면은 좋은 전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처럼 경제발전과 민주화를 짧은 기간에 성취한 나라는 세계적으로 이례적이다. 우리 역사의 빛과 그늘을 보여주면서 국민에게 주체성과 자긍심, 바른 역사관을 심어주고 국민 통합과 화합의 토대를 만드는 것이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의 존재 이유다.
이 박물관에다가 소장품을 기증하고 싶은 분들 어떻게 하면 기증할 수 있나요?
네. 네. 예, 우리가 기증을 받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하나는 이제 기증을 자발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우리한테 의향을 말씀해 주시면 우리가 바로 찾아뵙습니다.
아,
찾아뵙고 어떠한 유물이 있는지 그것을 다 보고 그것을 받아들이는데 그것도 그냥 되는 것이 아니고 약간의 절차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가 소장할 가치가 있는 것인지, 가치가 있다면 어떤 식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것인지 하는 것을 하는 그런 전문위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이렇게 하고 또 다른 방법은 우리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유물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되는 분들을 찾아뵙고 적극적으로 기증을 유도하는 그런 방법을 하고 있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이 박물관에서 관람할 때 그 관람 방법을 좀 팁이랄까?
네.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우선 우리 박물관은 그냥 오셔서 한 바퀴 쭉 돌아보셔도 자동적으로 알 수 있게끔 저희들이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그러나 보다 깊은 이해를 위해서는 그 스마트폰을 가지고 오시면은 우리 그 QR 코드라는 것이 있습니다.
QR카드.
그 QR 코드를 찍어서 보시면은 그 스마트폰을 통해서 상세한 설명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동안 읽으셨던 책 중에서 시청자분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책이 있다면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뭐 글쎄 어떤 뭐 여러 가지 책이 있습니다만 제가 그 대학 다닐 때 재밌게 읽었던 소설이 있습니다.
네.
그 희곡이죠. 괴테가 쓴 파우스트인데 그것이 아시다시피 희곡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1부, 2부가 돼 있고 그 앞에 천상의 서곡이라고 앞에 부분이 나오는데 거기에서 메피스토펠레스가 하나님하고 내기를 거는 장면이 나옵니다. 저 선량한 파우스트 박사를 타락시키면은 그 영혼을 나에게 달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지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 Es irrt der Mensch solange er strebt.
네.
그게 제 좌우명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누구도 역사와 관계없는 사람은 없다고 볼 수 있는데 역사 박물관장으로서 이 나라의 젊은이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예, 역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그 근본을 밝혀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향된 역사의식을 버려야 된다는 것이고 보다 균형 잡힌 역사의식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다른 시각에 있는 서적이나 영상물을 보시고 그 가운데서 스스로 비판의식을 갖고 하나의 역사의식을 갖기를 기원합니다. 그것이 오늘날 우리 사회의 역사 논쟁을 둘러싼 그러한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성공 스토리 만남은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김왕식 관장과 함께했습니다. 저는 다음 주 이 시간 또 다른 멘토와 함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나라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대한민국 최초의 근현대사 박물관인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김왕식 관장은 학문을 통해 그리고 이제는 박물관을 통해 대한민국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순간에도 만들어지고 있는 우리의 역사, 김왕식 관장의 계속되는 노력으로 앞으로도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 오늘도 계속되는 우리 5천만의 역사를 오롯이 담아내기를 기대합니다.